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불구속 수사를 보장해주면 자진 귀국하겠다는 최순실 씨 딸 정유라 씨의 주장에 대해 중대사건 수사에서 특정인을 위한 특혜나 편의 제공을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검팀 관계자는 아이와 함께 있게 해준다면 자진 귀국하겠다는 정 씨의 요구에 대해 범죄 혐의자와 협상은 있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앞으로 정식 인도 청구를 통해 송환할 계획이지만 구금된, 구금된 점을 고려하면 자진 귀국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부가 내일부터 설 성수식품을 대상으로 부처 합동점검을 실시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관세청 등 다섯 개 부처와 열일곱 개 시도 지자체는 설 연휴 이후인 다음 달 십 일까지 칠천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유통기한 경과 제품이나 무허가 식품 제조 판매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특히 원산지 의심 제품에 대해서는 과학적 분석 기법을 활용해 위반 여부를 가릴 예정입니다. 이천십육 년 마지막 날에 이라크 바그다드 도심에서 폭탄 테러 두 건이 일어나, 어, 예수, 예, 여든 명이, 뭐야, 팔십여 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이라크 내무부는 이번 폭탄 테러가 바그다드 중심부 시나크 지역의 시장에서 사람이 붐비는 아침 시간에 연달아 벌어졌으며 스물여덟 명이 숨지고 쉰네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수니파 극단주의 무장조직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는 자체 선전 매체를 통해 테러 배후를 자처했습니다. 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새로운 나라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오늘 발표한 신년사에서 오십 년 후에도 인구 일억 명을 유지하고 한 명 한 명의 일본인이 가정과, 가정과 직장, 지역에서 더욱 활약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내용의 일억 총활약 사회의 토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또 국제정세에 대해서는 격변하는 경량 속에서 적극적인 평화주의의 깃발을 더 높이 들고 일본은, 일본을 세계 한복판에서 빛나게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트위터에 나와 맞서 무참하게 깨진 이들을 포함해 모두 행복한 새해가 되길 기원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새해를 하루 앞둔 현지 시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트위터를 통해 정적들에게 이 같은 내용의 조롱성 새해 인사를 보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이천십삼 년 추수감사절에도 트위터에 심지어 증오자들과 패배자들도 행복한 추수감사절이 되길 바란다는 글을 올린 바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신년사에서 어려웠던 지난 한 해가 러시아 국민을 단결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새해맞이 티비 방송 연설에서 우크라이나, 시리아 사태 등으로 인한 서방과의 대립 등 어려운 대내외 여건에서 국민이 단결해 시련을 이겨냈다고 자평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모든 가정에 기쁨과 사랑이 넘치길 빌며 위대한 조국 러시아의 평화와 번영을 기원한다는 말로 신년사를 마쳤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을 받기 위해 여러 병원을 전전하지 않도록 앞으로 의료기관의 백신 보유량을 공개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질병관리본부는 백신 접종 수요가 일시적으로 급증해 일부 지역에서 접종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며 앞으로 의료기관별 백신 보유량을 국민에게 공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사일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해외여행객이 한화 팔백만 원을 분실했습니다. 고가의 명품 지갑을 산 뒤 계산대 위에 현금 봉투를 놓고 간 건데요. 경찰은 육 일 이 돈을 훔친 혐의로 한 대기업 금융회사의 지점장을 붙잡았습니다. 복잡한 인천공항 내에서 범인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었던 비결, 바로 곳곳에 설치된 씨씨티비 덕분이었습니다. 경찰은 천오백여 개의 씨씨티비 덕분에 인천공항의 도둑은 반드시 잡힌다고 말했습니다. 칠 년 연속 세계 서비스 평가 일 위의 인천공항, 이제 도둑 없는 안전한 공항이라는 이미지까지 보태게 됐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 체포된 정유라입니다. 오늘 새벽 덴마크 경찰에 검거된 정 씨는 지난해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해진 말을 남겼습니다. 니네 부모를 원망해. 돈도 실력이야. 그저 버릇없이 자란 갓 스무 살의 막말에 우리 모두 가슴이 뜨끔했던 건 왜일까요? 그게 우리, 우리 사회의 실제 모습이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부끄러움을 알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알게 됐습니다. 어린 자식의 손을 잡은 부모가, 한평생 보수였다는 중장년층이, 입시를 앞둔 학생들이 다 함께 광장에 섰던 건 그런 터무니없는 현실을 다시는 용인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다짐이었을 겁니다. 이천십칠 년 새해 정유라는 체포됐습니다. 부모를 원망할 필요가 없는 세상, 돈이 모든 걸 결정하지 않는 세상을 위해 깨어있는 시민 모두가 일어서야 할 새해입니다. 어제와는 다른 대한민국을 위해서 말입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